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 촉 되게 좋은 것 같아 할 때 이 촉에 대해서, 촉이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뭐 누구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뭐 어떤 떠오르는 사람이 있거나, 그래서 그 사람 얘기를 할 때 실제로 그 사람이 뭐 나타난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있죠. 그럴 때 사람들은 오, 촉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육감이 뭐 발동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육감이라는 거는 이제 오감, 인간의 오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제외한 여섯 번째 감각이라는 의미인데요. 인간의 감각기관에는 오감을 제외한 육감이라는 게 없죠. 그런데 이 촉이라는 것은 다섯 가지 감각기관 외에 어떤 이제 감지 능력이라는 의미일 텐데, 그런 뭐 객관적인 감각기관은 사람한테 존재하지 않죠. 대부분 이런 식의 느낌들, 육감이라는 느낌은 어떤 초능력으로 이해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육감이라든지 뭐 촉이라든지 이런 용어를 쓰는데, 이런 능력은 사실 역하 자극, 식역하 자극이라는 자극을 사람들이 받아들여서 그것을 바탕으로 어떤 무의식적인 생물학적 무의식 차원에서의 판단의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인간이 외부에서 받아들이는 자극들은 절대 역치라는 최소한의 이런 자극의 크기를 초과하는 자극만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인지, 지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최소한의 자극의 크기를 넘어야 내가 이런 자극이 있다라는 것을 지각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의 뇌에는 인간의 지각 능력보다 작은 이 부분을 이제 식역하 자극, 역하 자극, subliminal 한 영역이라고 하는데, 자, 이 부분의 자극들이 존재하고 그 존재하는 자극들이 우리 뇌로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죠. 감각기관의 능력으로, 그래서 인간의 지각 능력의 한계로 이것을 내가 받아들였다는 것을 지각은 하지 못하지만, 인지는 하지 못하지만, 그런 식으로 끊임없이 들어가는 빛, 소리, 냄새, 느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정보들은 보통 이 변연계라고 하는 뇌의 중심부를 감싸고 있는 주변이라는 뜻의 변연계인데, 변연계라는 영역에서 처리가 됩니다. 변연계의 대표적인 기관이 이제 편도체, 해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편도체가 이런 외부로부터 받아들여진 정보들을 1차적으로 처리해서 아주 무의식적이고 즉각적인 생명 유지에 도움이 되는 판단을 내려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편도체는 보통 이제 어떤 느낌, 감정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분노랄지 공포랄지 이런 어떤 대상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을 결정하는 감정하고 관련이 돼 있는 기관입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이런 생물학적 정보가 편도체에서 처리가 돼서 우리한테 어떤 신호를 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정보는 위험하니까 도망쳐라 라는 것은 공포라는 감정으로, 그리고 이 정보는 지금 네가 맞서 싸워야 될 대상이니까 화를 내서 같이 싸워라. 자, 이런 느낌을 이제 감정이라는 신호로 편도체가 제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느낌, 왠지 어떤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없지만 뭐 무섭다 또는 화가 난다 아니면 뭐 경상도 사투리로 쎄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인데, 뭔가 달라졌다, 느낌이 조금 이상하다, 뭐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자, 이런 느낌이 이제 편도체 같은 무의식적인 정보가 처리된 결과일 수 있다는 것이죠. 편도체에서 오는. 자, 그래서 그 유명한 소설, 향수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독일 소설가 그 파트릭 쥐스킨트라는 양반의 이제 소설인데, 거기는 이제 굉장히 이런 그 후각이 뛰어난 인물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은 지각하지 못하는 영역의 정보들을 처리하는 이런 장면들이 묘사가 되는데, 그래서 아마 이 육감이라는 것은 인간이 의식하지 못하는 차원의 후각이랄지 아니면 청각이랄지 이 영역의 정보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